웬 감이요? 감은 대덕인겨? 역시 감은 대덕이요. 역시 감은 역시 감은 역시 감은 대덕이요. 역시 감은 대덕이요. 역시 감은 대덕이요. 역시 감은 대덕이요. 대덕이요.
이천이십오 푸른뱀의 해 일반용 인감은 대덕구청까지 안 오셔도 정부이십사에서 발급 가능. 일반용 인감.
이천이십오 푸른 뱀의 해 국가대표 축제 기감은 대덕 불빛 축제.
놀러감.
우울감, 불안감은 대덕구에서 날려버리세요. 훨훨 날아라.
흥미와 만족감은 대덕구 평생학습 프로그램에서. 만족감.
청렴 대상감은 대덕구 공직자. 청렴 대상감.
문학적 영감은
대덕구 석봉도서관에서
독서와 함께.
문학적 영감.
일 등 신랑감은 대덕구청 토지정책과 박정희.
이게 누군가요?
접니다. 예쁜 신부감.
소속감과
성취감은 대덕구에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소속감.
성취감.
행복감은 희망복지팀에서 책임지겠습니다.
네,
행복감.
전국체전 우승감은
대덕구청 세팍타크로팀
화이팅! 우승감.
고객 만족감은
대덕구 중리 행복길에서 야연 산도 산도 산도.
포만감.
얼룩 기름때 찌든
빨랫감은 대덕구 덕구 클리닝으로. 빨랫감.
혼숙감은 대덕구 중리 가구 특화거리에서, 가구는 하루마 가구에서. 혼숙감. 아니 느닷없이 뭘 뭐, 뭐 이상한 다 하네.
실내 인테리어 일감은
대덕구에서, 기왕이면 다운 실내 건축에서 많이 주세요.
단감은 대덕구 오정동 농수산물 시장이죠. 네. 다른 것도 맛있어요. 네. 네. 장사도 잘 되고 장가도 가고 싶습니다. 장가감! 이루어져라! 역시 감은 대덕이지. <laughs> 이거 못, 못 살리겠는데 이거. 너무 어색한데 이거는.
국민들의 소원감입니다.
어, 그려? 단감요? 놀러감? 일하러감? 같이 일해보자는겨? 대상감? 우리 대덕구에서 대상 많이 탔지. 여기 새 영감 있네. 다른 영감? 이 남자 바꾸는. <laughs> 내 사명감은 대덕 발전. 이천이십오 년도 공직자와 함께 힘을 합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사명감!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되는겨? 같이 먹지. 얼른 와. <laughs> 역시 감은 대덕이요.
어? 은감?
어머님 올해 뭐 소원 같은 거 있으세요?
있죠? 제 소원은 헌영감 말고 새 영감.
빨리 안 오면 뭐야?
아이, 가요 가.
추우니까 빨리 와.